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슈 점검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이슈 점검은 우리 한국군 얘기인가 봐요.
네, 맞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러시겠지만 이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보면서 정말 많은 생각이 드셨을 거예요. 전쟁에 승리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이런 근본적인 질문을 전 좀 해봤습니다. 과연 첨단 무기가 전부일까? 아니면 강도 높은 훈련이 더 중요할까? 아니면 실전 경험이 중요할까? 이런 고민 끝에 저는 군수 보급 분야에 가장 관심이 갔습니다. 이번 전쟁에서도 러시아는 첫 번째 보급에 실패하면서 승리의 기회를 날려버렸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드는 생각이 과연 우리는 러시아군보다 훨씬 나은가? 이걸 한번 확인해 보고 싶었어요. 하지만 아시다시피 여러분, 저는 그냥 일개 유튜버잖아요. 뭐 국회의원도 <laughs> 아닌데 뭘 제가 무슨 수로 이걸 다 확인하고 검증하겠어요. 그러니까 뭐 확인이라기보다는 알아보고 싶었다는 표현이 맞죠. 그래서 최근에 군수 분야에서 전역한 간부 및 군무원 분들과 인터뷰를 진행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게 이 프로젝트를 제가 여름부터 시작했었는데 많은 분들께서 인터뷰에 응해 주셨어요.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인터뷰에 응해 주신 분들한테 감사드리는 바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분들과의 인터뷰를 바탕으로 현재 우리 군수 보급은 문제가 없었는지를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불편할 수도 있지만 있는 그대로를 보는 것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인터뷰에 응해주신 분들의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얼굴은 모자이크 처리와 함께 음성 변조를 한 점 시청자 여러분들께 양해를 구하는 바입니다.
먼저 무엇부터 짚어볼까요?
군수는 전쟁의 핵심이라는 것을 정확히 짚어봐야 됩니다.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과거 미국, 영국, 독일의 군번 1번부터 10번까지가 군수 병참으로 간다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군수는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데 우리 군은요, 확실히 아니에요. 우리나라 군대는. 군수가 가장 인기가 없고요. 지금도 다르지 않습니다. 90년대까지 무슨 얘기가 있었냐? 군수를 걸레라고 부르는 구습이 있었어요. 지금은 안 그러겠죠. 군수라는 용어는 본래 계산의 과학, The Science of Computation이라는 그리스어에서 유래했습니다. 그리스어의 로지스티코스가 여기에 해당하는데 당시에는 계산에 숙달되었다는 뜻이에요. 또 다른 주장으로는요, 군사적인 어원으로 로지스타, 그러니까 이 로지스타가 뭐냐면 로마나 비잔틴 군대에서의 행정장교를 부르는 말인데 이 로지스타라는 용어에서 유래했다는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유능한 행정장교가 정확한 계산으로 군대를 승리할 수 있도록 돕는다는 의미죠. 오늘날 군수란 건 뭐냐? 전투에서 사용되는 수단을 집약하고 이것을 완전하게 해서 전투를 승리로 귀결할 수 있게 하고 아울러 전투에 사용되는 자원을 개발하고 그 수행 방법을 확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쟁은 여러분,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거대한 경영입니다. 그리고 군수는요, 그 경영 안에 있는 하나의 제도이자 시스템이죠. 오늘날 우리가 군수를 시스템으로 보는 관점은요, 군수를 군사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필수적인 자원으로 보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전투 수행에 필요한 자원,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뭐 인원이나 물자, 자금, 시설, 뭐 용역 등등이겠죠. 이런 것들을 획득, 관리, 운용하고요. 군에 필요한 군사력을 준비하고 유지하며 지원하는 제반 활동을 우리가 군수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그러면 어떤 현안부터 얘기를 해볼까요?
네. 첫 번째 질문이 뭐냐? 우리가 군에서 항상 강제로 강조되었던 게 있어요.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저비용, 고효율 이런 거 굉장히 많이 들었을 거예요. 군대에서. 그러니까 한국군은 유독 구호, 캐치프레이즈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뭐 저비용, 고효율의 군수 지원 시스템으로 갈 수밖에 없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 이게 쉽게 말해서 저비용, 고효율 자체가 어불성설입니다. 고효율을 추구하는 순간 비용을 낮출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저비용을 구실로 예산을 삭감하거나 예산이 소요되는 인력, 제도, 시스템 분야를 없애는 것 자체가 문제입니다. 이 저비용을 한답시고. 여기에 더해서 고효율을 추구한다고요? 그러니까 이 고효율을 추구한 건 뭐냐? 쉽게 말해서 값싼 병사들을 갈아 넣으면 되는 거죠.
그게 사실은 이게 군대가 꼭 비단 병참뿐만 아니라 굉장히 열악한 환경이잖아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저비용 고효율을 내야 되는 환경에 처해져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자연스럽게. 그게 왜냐하면 어떤 100의 성과를 발휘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최소 80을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런 여건이 잘 안 되는 거죠. 그걸 이제 개개인 간부의 역량 또는 병사들의 이제 역량 혹은 지휘관의 역량을 통해서 일정 부분 커버하는 식으로 계속 저는 그렇게 부대 운영이 되었다고 개인적으로 느꼈거든요.
너무 물가랑 시세랑 하나도 안 맞게 되다 보니까 저비용에 저효율이라고 다 인식들을 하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것도 하나의 팁인데 선배들이나 아니면 같이 근무했던 부관들이랑 업무 같이 하면서 했던 게 예를 들어 장비 2만 이런 거 필요합니다라고 건의하면 그게 예를 들어 1,000만 원짜리면 어차피 700만 원을 깎일 거다 해가지고 1,500만 원, 2,000만 원 올려라 뻥튀기해서 그런 식으로 했던 기억이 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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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안 그러면 획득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반영이 안 되다 보니까.
예.
2000년대 초반에 변화와 혁신을 화두로 과감한 프로그램을 실행하던 미 국방부의 경험의 결과가 뭐냐면 다음과 같습니다. R&D를 추구하거나 혁신을 추구하는 조직과 군대는 그렇지 않은 부대보다 수십, 수백 배에 달하는 장기간의 예산과 노력이 투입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렇지 않고서는 절대 결과물을 얻을 수 없습니다. 고로 저비용 고효율은 한마디로 뭐다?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그럼 이런 얘기죠. 그럼 고비용 저효율을 추구하지 않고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되지 않냐? 혁신을 추구하지 않는 조직은 어떻게 됩니까? 도태되기 마련이죠. 그러니까 혁신을 추구하려면 일단은 뭐예요? 돈이 있어야 돼요, 사실. 그 돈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투입하냐, 이게 있어야 돼요.
우리는 일단 개혁이라는 그럴듯한 캐치프레이즈를 내걸고 있어요. 근데 실질적인 연구, 법과 제도의 발전, 체계 디자인 같은 것은요, 잘 안 해요. 그리고 뭐예요? 추상적이고 행정적인 일만 반복해요. 과연 창의적으로 제도를 만드는 브레인들이 진짜 군에 있는지가 의심스럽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한국군의 군수지원 체제 문제점이 뭐가 있을까요?
일단 실시간 정보 공유가 제대로 안 됩니다. 현대전에서는요, 군수 구조 개선을 통한 글로벌 네트워크 체계를 구축하고 전투부대와 단일화된 C4ISR 시스템을 구축하는 등 군수 지원부대 상호간 연동, 실시간 상황 파악을 함으로써 지휘관이 전장 상황을 정확하고 신속하게 판단할 수 있어야 돼요.
C4ISR 시스템, 이건 뭔가요?
이 옛날에 이제 C4I, C4I 그랬잖아요. C4I가 뭐냐면 Command, Control, Communication, Computers and Intelligence예요. 근데 여기에 이제 최근에 두 개가 더 붙었단 말이지. Surveillance하고 Reconnaissance. 즉, 군 작전을 효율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서는 C4I의 감시와 정찰을 유기적으로 결합해야 된다. 그래서 이 감시와 정찰이 결합됐어요. 이 C4ISR은요, 전자통신 기술의 진보와 더불어서 감시와 정찰 기술이 보다 정밀하고 다양해져서 적의 상황을 먼저 보고 먼저 공격할 수 있는 감시와 정찰 기능을 결합한 거예요. 그런데 현재 우리는 이게 안 됩니다. 근본적으로요, 전쟁이 나면 우리 전술 컴퓨터 및 관련 시스템이요, 작동을 안 하는 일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일단 느려요. 느린 여러 이유 중 황당한 게 뭐냐면 군대에서요, 이거저거 패치 같은 걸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각 체제와 시스템 프로그램 개발을 하는데 이게 어떤 일괄되게 하는 게 아니라 5만 군데에서 다 와서 해요. 심지어 어떤 부대에서는 싸구려 영세업체에서 이런 걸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하다가 어떻게 되냐, 이게 다 충돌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게 인트라넷에서 연결돼서 돌아가야 돼, 프로그램이 돌아가야 되는데 안 돌아갑니다. 그런 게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요, 여러분들, 그 인트라넷이라는 것도 이거 전원 켜고 부팅해서 로그인에 필요한 프로그램 돌리는데 시간이 10분 넘게 걸리는 경우도 태반입니다. 이걸로 어떻게 현대전을 하죠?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적시적소 정량의 지원체계 구축을 해야 하지만 이거 역시 원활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전쟁 나면 필요한 방독면이 확보되어 있는지, 1인당 몇 개 지급되는지, 그리고 방독면 핵심인 정화통이 지금 있는지 정확한 수량이 잘 파악이 안 돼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여러분들. 전쟁 기획 단계에서부터 군수의 충분한 지원을 보장할 수 있도록 소요가 예측되어야지 적시적소 정량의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래야 구체적이고 시차별로 부대 전개에 따른 지원과 실시간 전투에 따른 지원이 가능해요.
이 전군의 전투하는 지역 내에 작전 및 전술, 군수 측면에서 전투부대에 대한 보급부대의 실시간 근접 지원, 신속 기동으로 인한 병참선의 급속한 신장에 따른 보급 수송과 안전 확보 등이 이게 선결돼야만 이게 지원이 가능한 거예요. 무조건 그냥 트럭 몰고 가서 주는 게 아니란 말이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거 안 돼서 러시아군이 3일 만에 작살난 거예요. 키이우 앞에 두고서. 근데 이게 안 된단 말이지. 또 하나 이거 실시간 연동한다고 해서 또 국방부에서 했던 게 있었어요. 옛날에 유비쿼터스 적용해가지고 군수보급을 실시간 파악으로 가능하다고 이거 홍보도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안 될걸요.
일단은 저는 본 적이 없고요. 그게 이제 PDA가 사실은 되게 까다로운 장비예요. 그게 왜냐하면 군대는 보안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서 사실은 아무 부대나 불출을 할 수는 없는 거고, 그거 자체의 단가도 굉장히 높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희는 못 쓰죠. 하지만 이제 국방물자 정보 체계라고 이제 DMIS라고 이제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1종부터 12종까지 좀 잘하는 그런 프로그램 이용해서 이제 수기랑 섞어서 이제 같이 하게 되는 거죠. 아마 군수지원사령부의 일부 부대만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게 왜냐하면 보급이 되다 중간에 중단됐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어떤 사정으로. 그래서 이게 이런 <laughs> 말씀 드리기 죄송하죠. 좀 사진 찍기 좋은 부대에는 갔는데 저희는 그거를 본 적은 없고.
근데 이제 유비쿼터스가 생도 때 교육받을 때 교수님이 간단하게 이제 교육을 해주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그거 하려다 실패했다. 지금 보급부대에서 그거 하는 부대 하나도 없어요. 아마 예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지원을 자주 받는 군지사나 군보급대 가도 거기서 근무하는 그 현역이나 군무원들도 바코드나 이런 유비쿼터스 쓴 걸 단 한 번도 본 적도 없습니다. 이게 아마 말씀하신 대로 상급부대, 예를 들면 군수사 예하 근처에 이제 종합보급창이라고 있는데 그런 그 대규모의 창고가 있는 데에서는 그게 아마 장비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같이 말단 지대 아니면 중간에 있는 군지사 보급대까지는 아직 그게 보급이 안 돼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는.
문제는 뭐냐면요. 장비 규격화, 그 다음에 목록화, 이런 문제에서부터 이게 발생이 되다 보니까요. 그게 안 됩니다. 그리고 또 인원 문제. 육군은 12만 품목, 공군은 25만 품목, 해군은 38만 품목. 근데 해군 군수사 인원이 공군 군수사 인원의 반밖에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이템 매니저들이 자기가 담당해야 될 아이템들이 몇천에서 1, 2만 이렇게 되니까 그것을 자기 것을 파악을 못하는 실정이죠.
일단 이 체계들이 일단 국방망, 그러니까 인트라넷 안에서만 쓰는 인터넷을 통한 체계다 보니까 또 뭐 탄약 따로, 뭐 보급품 따로, 뭐 유류 따로, 뭐 이런 식으로 국방 수송정보 체계 따로 이렇게 각각 따로 입력을 해야 되다 보니까 이게 번거롭고, 여기에 입력한 내용이 자동으로 이제 전장망인 ATCS로 연동되는 게 아니라 이걸 그대로 또 종이에 옮겨 적어가지고 그걸 또 거기 가서 이렇게 다 적어 놓은 거를 또 입력을 해야 되고, 약간 이렇게 연동이랑 이런 게 좀 많이 미흡하다고.
육군 보안 규정에 무선 모듈은, 무선 장비된 모듈은 무조건 떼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무선 와이파이를 적용하기가 엄청 힘들어요. 아마 거의 안 해줄 거예요.
전산 장비 같은 경우에도 MSP라고 군용 그 어떤 작전하는 뭐 오덱이라던가 EHCT 같은 그런 팀들한테 주는 군용 스마트폰 비슷한 게 있는데 그것도 이제 최초 보급 후에 그 대상을 늘리질 않죠. 한번 준 다음에 그거로 이제 좋은 것도 있고 낙상 체증조나 그런 것도 연습시키고 좋은 걸 알지만 그게 추가 보급이 안, 그러니까 추가 보급이라기보다 현재 자체가 늘 안 바뀌니 그거를 이제 할 거란 생각을 못 하고 시도도 안 하죠.
2차 세계대전에서 보면 결국 나치 독일이 초전에 반짝한 게 뭐냐? 처음에는 보급이 됐는데 갈수록 트럭이 부족하고 트럭이 있어도 수송로 확보가 안 돼서 러시아 전선부터 이제 작살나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전시 물동량을 받쳐줄 수 있는 충분한 수송수단, 즉 트럭이 있느냐?
제가 생각할 때는 부족합니다. 수송 차량 장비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전투 차량, 또 하나는 상용 차량입니다. 전투 차량은 당연히 전투에 관련되기 때문에 항상 뭐 신속하게 수리 정비가 되는데 상용 차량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보급이나 수송에 많이 관련이 됩니다. 그렇지만 그 숫자가 전투 차량에 대비해 현저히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절하게 보급을 받아야 될 시점에 이 상용 차량이 또 훈련이나 교육을 나가게 되는 경우 지원을 해야 되는 경우인데 그럴 경우에는 적절하게 보급 수단으로 사용하는 게 좀 어렵습니다.
어떤 부대는요, 이게 심지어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거 동류전환하고 트럭끼리도 그런 예가 있어요. 그리고 트럭이 있다 해도 이게 지금 뭐야, 운전할 사람이 있냐, 이런 거 문제도 있어요.
병 감축에 따라서 차량은 있는데 운전병이 없는 것도 있고, 일단은 제가 본부중대장으로서 이제 수송병사 인원들을 받아가지고 임무를 맡기려고 보면은 운전기량이 안 되는데 운전병으로 분류돼서 오는 인원이 있습니다. 요즘에 그 운전병 부족해서 군에서 하고 있는 거는 간부들한테 직접 운전을 따라고 많이 독려를 합니다. 그러면은 병사 없이 간부가 직접 운전으로 예를 들어서 전술 이동을 한다거나 부대 이동을 한다 그러면은 이거 하면서 무전기 받으면서 위치 확인하면서 이게 안 됩니다. 현실적으로 지금 평시 군대라고 하면은 간부 직접 운전하고 이러면 되겠는데 전시로 전환된다 그러면 그게 과연 가능할까? <laughs> 네, 이런 생각이 저도 많이 듭니다.
진짜 말 그대로 운전병 없어 운전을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병력 감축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작년에 육군 군무원 차량 정비직 군무원을 900명인가 1100명을 뽑았어요.
아, 네네네.
근데 그 뽑은 이유가 뭐냐면 그 보직을 받은 사람이 정비만 한 게 아니라 운전도 같이 병행을 하기 위해서 뽑았다는 소리가 있어요.
그 사람들은 군무원이지 군인이 아니지 않습니까?
수송직 군무원이 따로 있어요.
네.
저도 그때 그러니까 소문 듣고 이해를 못하겠더라. 아니, 수송부대에 있는 정비반 인원을 대체하기 위해서라고 해도 그렇게 많이 뽑지는 않을 것 같은데 굉장히 많이 뽑았어요. 그때 1100명 뽑아가지고 난리였어요.
자, 그렇다면 이걸 있다 치고, 그러니까 이걸 있다 치고 훈련 때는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왜 SUV 가지신 분들, 트럭 가지신 분들 왜 전시 징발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이게 다 된다고 상정하에 훈련을 해요. 근데 여러분들 실전 상황 되면 그야말로 엄청난 혼돈이 일어납니다. 자기가 살려면 자기 차 타고 도망가야지 이거 내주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그러니까 이거는 현역에 계신 분들도 인정을 하더라고요.
많이 부족해요. 특히 군수부대는 절대적인 게 전투부대는 어느 정도 이제 늘어났다고 들어서 뭐 보병 같은 경우는 그래도 보병이니까 걸어가면 되지 이런 마인드인데 군수부대는 걸어갈 수가 없어요. 그 물동량을 엄청난 물동량을 어떻게 이동하는데 지휘부만 해도 차 몇 대 없어요.
그렇죠. 예.
지휘부 이동하는데도 차 빌려서 <laughs> 해야 되고 현재 갖고 있는 보유, 현재 대비 보유 차량도 부족하고 전시에 동원 차량도 부족하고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 동원으로 지정을 해놓고 과연 소유주가 그걸 자기 소중한 차를 전시에 쓰라고 줄까? 저는 그게 의문이더라고요.
평소에 연락이라든가 어떤 좀 혜택을 주면서 그런 걸 해야 되는데 단순히 리스트 채우기요? list up 하기 위해서 그렇게 채운다 해서 전쟁 나면 징발한다? 제가 만약 차주라고 해도 교기를 갸우뚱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라크전에서 보급 수송 속도가 기존에 비해서 절반으로 줄어들었어요. 이건 왜 그러냐면은 수송부대를 각 군별로 운영했었는데 이걸 군 구조 개혁을 통한 통합 운영으로 민간 기업처럼 운영을 해버렸거든요, 미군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민간의 물류 시스템을 과감히 도입해서 수송 시간과 물류 비용을 획기적으로 절약할 수 있었다는 얘기죠. 근데 이게 우리가 되냐? 이게 안 돼요. 쉽게 말해서 마트 정도의 물류 시스템도 안 된다는 얘기예요, 사실.
일단은 수송을 하는 데 있어서 그 물건을 적재해야 되잖아요. 저는 적재하는 데 있어서 전투력 손실이 상당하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왜냐하면 그걸 다 손으로 날라야 되고, 이게 도수운반도 사실은 어떤 차량 내부의 적재에 대한 어떤 효율적인 체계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도수운반을 한다고 해서 막 엄청난 전투력 손실을 끼하는 건 아니지만, 근데 문제는 저희가 차량 편성이라는 게 사실 유동적으로 굉장히 변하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예를 들면 이 전투식량을 실어야 되는데 차가 바뀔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는 안에 내부에 어떻게 적재하냐를 또 바뀌어야 되는 거죠. 적재할 수 있는 양이라고, 그걸 물류 쪽에서 이제 capa라고 하는데 capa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힘든 거죠. 그거에 대한 적재로 인해서 우리가 굉장히 전투력 손실이 있을 수 있고, 이거를 좀 보조할 수 있는 도구들을 좀 보급을 해주거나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예를 들면 자키라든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아니면 엘카라든지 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해주면 훨씬 더,
제가 아는 한 그 동부전선 쪽의 차량은 충분합니다. 하지만 그 차량이 계획성 없게 분배되어 있습니다. 공병 부대에 있는 5톤 덤프, 15톤 덤프들이 단순히 편의성을 위해서 특정 중대의 15톤, 특정 중대의 상용 트럭, 부식차, 그다음에 소형 지휘차들이 다 그런 식으로 가버리고, 교량전차 같은 경우에 교량전차는 공병부대에 있을 게 아니라 기갑부대에 있어야 되는데 공병부대에서 관리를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 다음으로 짚어볼 문제점이 뭐냐? 복잡한 보급 지원 체계로 인한 비효율성 및 속도 저하입니다. 사실 육군 군수 분야는요, 그동안 많은 발전을 시도했습니다. 근데요, 전반적인 지원 구조는요, 1970, 80년대 수준에서 크게 변화하지 못했습니다. 특히 다단계 지원 구조로 지원 속도가 느려요. 그리고 비효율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것으로 여러 전문가들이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후진적인 시스템이죠. 현 보급 지원 체계는요, 여러분들 군수사령부, 군수지원사령부, 사단, 편성부대에 이르는 지원 구조입니다. 군수부대는 제대별 보급 수준의 확보 목표를 설정해 놓고 그 물량을 확보해서 피지원부대로부터 수요 발생 시 소요량을 지원하죠. 그리고 확보 목표에 미달된 수량에 대해서는 군수사령부로부터 각 군수부대의 후속 물량을 공급받는 물량 중심의 보급 지원 방식으로 지원합니다. 그런데요, 이와 같은 물량 중심 지원 방식은요, 무기의 대량 생산, 징집으로 대규모의 군대를 조직해서 총력전, 섬멸전 등 주로 냉전 시대의 전면적인 선형전의 전쟁 양상에 적용해왔던 그런 지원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북한군하고 냉전 시대에 대치하기 때문에 이게 어느 정도 일리는 있어요. 그런데 그 일리가 있다고 해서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근데 이런 시스템은 신속 지원의 한계가 뚜렷해요. 전투부대에서 청구된 품목이 재고가 부족할 경우에는 해당 지원부대는요, 상급 지원시설에 청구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 경우에 상급 지원시설에서는요, 청구 내역이 하급 지원시설의 부족 물량으로만 식별돼요. 그리고 최종 고객인 전투부대의 긴급성 등에 대해서는 확인이 곤란합니다. 그러니까 아, 얘네가 필요한가 보구나라고만 인식을 하지 얼마나 빨리 필요한가 하고는 확인이 곤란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요, 지원의 효과성을 정확히 분석하기 어려워요. 그 다음에 이게 또 청구 후에 물품 인도까지 이게 제대별 보급 지원 기간이요, 굉장히 생각보다 길어요. 편성이 복잡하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청구에서 수송까지요, 사용부대는 최소 일주일에서 한 달까지 시간을 소요되는 사례가 발생합니다. 그 다음에 군에서 ASA라고 있거든요. 이게 인가 저장 목록이에요. 그러니까 재고죠. 쉽게 말해서 재고인데, 이게 이 품목 같은 경우에는 보급 수준이 약 175일이에요. 그러니까 민간 기업보다 서너 배 많죠. 근데요, 이 보급 지원 시간은요, 사단 경우에는 12일이 소요되고요. 군수사령부까지 청구해서 조치 및 보급되는 기간은 31일에서 심지어 91일까지 석 달이 넘게 걸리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어처구니 없는 거죠.
이 표를 보시면 단계가 넘어가는 단계가 굉장히 여러 가지 있죠. 여러 가지 단계로 넘어간 다음에 다시 이거를 요구한 부대로 넘어가는 그 불출하는 과정도 여러 단계가 있어요.
이게 case by case인데 뭐 예를 들면 고장 장비, 소총이 많이 났다. 예를 들면 100정을 기준으로 한 뭐 20, 30%, 20, 30정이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정비 대대에서도 이거를 우선순위를 둬서 빨리 방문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그 다음날 온 건 아니고 보통 뭐 3, 4일, 빠르면 3, 4일, 일주일 안에 오는데 예를 들면 뭐 한 10정, 5정, 두세 정 이런 경우는 보통 저희가 정비대로 갖다 줘야 됩니다. 왜냐면 그분들은 계속 돌아다니면서 이동 정비를 하고 스케줄이 항상 있기 때문에 그 수량을 맞추기 위해서 모든 분들 다 방문할 수 없거든요.
이제 전시되면 배속이 되거든요.
네네.
배속돼서 훈련해가지고 현장 정비를 했기 때문에 부속만 있으면 현장에서 정비하는 문제인데 없으면 이제 답이 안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부속이 있으면 일주일도 안 걸려요. 연대까지 갔는데 일주일도 안 걸려요. 평시 보급을 기준으로 해서. 근데 부속이 없으면 그때부터 아무도 얘기를 못 해주는 거예요. 지금 상급 부대도 없다. 그럼 언제 나올까요? 그 사람들도 보는 거예요. 이건 모르겠다고.
그러니까 이뿐만이 아닙니다. 정비 지원 단계 역시 복잡해요. 그래서 무기나 이런 장비가 고장나면요, 그냥 그걸로 끝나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우리 군의 이 정비 지원 개념은요, 지역 단위 지원 개념으로 통합 및 집중화 지원에 제한 요소가 많습니다. 그래서 모든 장비가 1단계에서 5단계를 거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현재 지원 정비 체계는요, 부대를 통해서 1, 2단계 운용자 정비를 실시하고요. 부대 정비를 넘어서는 장비는 3, 4단계에서 실시합니다. 그 다음에 2단계에서 정비가 실질적인 정비의 핵심이에요. 그리고 3, 4단계 정비가 초과할 때는 창정비로 5단계가 마지막 단계예요. 근데 여러분, 이 5단계는 어떤 방식이냐? 2차 대전하고요, 한국전쟁 때 미군 방식이에요. 미군은 항상 제가 말씀드렸죠, 실전을 치렀거든요. 실전을 치러보니까 이 5단계가 너무나 복잡한 걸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 5단계로서는 실전을 치를 수 없다라고 판단을 해서 어떻게 했냐? 이를 2단계로 과감하게 단순화해버렸어요. 이 5단계는요, 전시야전에서는 정비를 거의 할 수 없는 단계입니다. 더욱이 동일 제대 간 수평 지원도 불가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 정비 관리 체계 환경이 구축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상호 정보 공유가 잘 안 됩니다. 심지어 현장에서 아이디어를 내서 장비를 개조하는 것을요, 개조가 아닌 장비의 훼손 개념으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장비가 평상시에도 수리부속이 없어가지고 다른 걸 떼다가 그거 가지고 수리하는 게 상당히 많은데 전시가 되면 더 그게 이런 심해질 수 있죠.
저희 고참이 발전기 정비를 하다 보니까 약간 불편한 게 있어서 발전기로 보급되는 거에 대해서 무슨 센서 막 이런 걸 달아서 하면 야전 부대에서도 관리하기 편하지 않겠냐 해가지고 그때 당시에 있던 정비중재단 이제 공동명의로 해서 올려서 작전사까지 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네네. 예. 네네.
근데 거기서 나왔던 얘기가 아 근데 이거 장비 훼손 아니냐.
네네네.
바로 그렇게 해버리더라고요.
장비 훼손으로 봐요, 그걸?
장비 계란인데 장비 훼손으로 보더라고요.
그러면 치장물자 관리는 어떻게 하고 있는 건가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치장 물자를 잘 관리하기 위해서는 물자를 안 나눠주면 된다. <laughs> 이런 얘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괜히 비싼 장비 불출해서 고장나면 골치 아프니까 조금이라도 비싼 물건은 아예 불출 안 해버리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야투경이나 광학조준기 등등등 부대에 지급이 되어도 실제 이걸 써볼 기회가 있는 병사들이 이런 이유 때문에 사용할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대요.
제가 전방부대에 있을 때는 감지 장비를 끼고 야간 사격을 하고 개인화기 사격을 하고 공용화기 사격을 하고 모든 인원들이 쏠 줄 알아야 되니까 훈련을 하게 됩니다. 그 부대의 사단 직할 부대만 가도 감시 장비가 극도로 부족합니다. 분대당 한 대가 안 돌아갑니다. 안 돌아갔었고 이번에 워리어 플랫폼이 오면서 전방에 쓰던 장비가 후방으로 넘어왔는데 그쪽 친구들은 계속 쓰던 장비라서 플라스틱이 깨지고 렌즈가 기스가 있고 안에 습기가 차 있고 야투경에 흑점이 있는 그런 장비들이 넘어오게 되고, 장비는 관리하라니까 관리는 열심히 잘해주지만 그거를 실제 사격 때 써봤다? 없습니다.
또한 비상 상황에서 활용할 물자들 역시 써볼 기회를 안 주기 때문에 있으나 마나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치장물자가 사실은 포장된 그대로 지금 거의 새 거인 상태로 지금 창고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비닐도 안 떼고. 과연 이 치장물자를 제대로 사용할 수 있는가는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치장물자가 이제 사용을 하려면은 참모총장의 재가까지 나와야지 그거를 개봉을 할 수 있거든요. 규정상. 그러니까 그걸 훈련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손망시를 처리를 하려면은 사실 그 부대 지휘관의 결재가 필요합니다. 사실 그걸로 인해서 어떤 불이익이라든지 뭐 재산상의 뭐 부대 예산을 깎는 거나 이런 건 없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지휘관들 입장에서는 찜찜한 거죠. 왜냐하면 이거 증거로 남는 거니까 장비 관리를 소홀히 한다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사실 꺼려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런 치장 물자들이 방호가 잘 되어 있는지도 매우 중요한데, 지금 이거는 제가 말씀드리는 것보다 인터뷰를 한번 들어보시죠.
보통의 야전부대나 군수부대도 마찬가지만 병영생활관 주변에다가 치장 창고나 아니면은 그 내부에다가 짓거든요. 그 되게 노후됐어요, 엄청.
아,
그 콘크리트를 아예 발라서 이렇게 뭐 삼중겹으로 해놓거나 그렇게 하지도 않고 예, 과거에 그 벽돌 시멘트 발라서 한 그런 것들?
예.
그러면은 이제 습기에도 민감해서 치장물자 뭐 보관해놨다가 깠는데 곰팡이 슬어 있고 막 그런 것도 많아요, 생각.
아이고.
막사들을 신축을 많이 했습니다. 예전에 안 좋은 막사들을 이제 다 허물고 신막사를 하면서 구막사는 허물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 허물 때까지 기간이 좀 있으니까 여기를 이제 창고로 쓰는 겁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좀 문제점이 관리를 안 하는 건물에 이제 물자들을 넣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폐가 약간 이런 느낌에다 두는 느낌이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탄약고는 탄약은 이글루 탄약고 해가지고 다 달려 있어요.
네네.
근데 나머지 일반 물자 분군 그리고 수리부속이나 이런 거는 보통 아시잖아요. 저 전방에 그 저 보락 그 창고.
아, 예. 예, 예.
그러면 한국군은 왜 군수 보급을 뒷전으로 미루고 있는 거죠?
하...